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슘페터 플랫폼의 팀 빌딩 덱 실습 방법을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팀 빌딩 덱은 총 4개의 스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단계별로 입력을 완료하면 IR deck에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단계는 대표자 입력입니다. 회사나 팀의 방향성을 이끄는 대표자의 핵심 정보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최대 2명까지 작성이 가능해요. 먼저 이미지 선택을 클릭해 보세요. 기본 이미지 중에서 고를 수 있고 직접 업로드를 통해서 본인의 사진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사진이 업로드되면 이름, 나이, 이메일을 입력해 주세요. 다음은 역할 설정입니다. 대표자, CTO 등 미리 제시된 역할을 선택하거나 직접 입력도 가능합니다. 간단한 인사말 소개도 제공된 예시 중에서 고르거나 자유롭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학력 및 경력은 최대 4개까지 입력이 가능합니다. 글자 수 제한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동대표가 있을 경우 추가 버튼을 눌러서 공동대표자의 정보를 더 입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팀원 구성 단계입니다. 역량 있는 팀원을 구성해 팀의 목표 달성을 도와줄 멤버를 입력해 주세요. 작성 방식은 대표자 입력과 동일합니다. 혼자 창업하시는 경우에는 off를 선택하시면 팀원 없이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팀 또는 기업 정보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먼저 로고 또는 회사 이미지를 등록하고 팀 또는 기업명을 입력합니다. 팀 소개 역시 예시 또는 직접 입력이 가능하고요. 이제 조직 문화를 선택할 차례예요. 업무 태도, 의사소통, 리더십 등 다양한 항목 중에서 우리 팀의 특징을 잘 보여줄 키워드를 최대 10개까지 선택해 주세요. 직접 입력도 가능합니다.
이어지는 항목은 근무환경 조건입니다. 직원의 만족도 그리고 팀워크를 높일 수 있는 환경 조건들을 선택해 주세요. 마지막은 복지 혜택입니다. Work-life balance와 다양한 복지 제한을 선택하신 후 적용하기를 눌러주세요. 마지막 단계는 조직도 작성입니다. 작성은 선택사항이지만 한번 해보시면 재밌습니다. 대표자와 팀원 정보를 토대로 박스를 클릭하고 드래그를 연결해서 구조를 완성해주세요. 각 구성원에게는 설명 라벨을 입력할 수 있고 색상 변경도 가능합니다. 완료가 되면 적용하기를 눌러주세요. 모든 입력이 끝나면 실습 결과 보기에서 내가 작성한 내용을 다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IR deck 미리 보기를 통해 내가 작성한 정보가 어떤 식으로 자동 정리되는지도 볼 수 있습니다. 선택한 레이아웃에 따라 디자인도 다양하게 적용됩니다. 이렇게 팀 빌딩 덱 실습이 완료되었습니다. 단계별로 입력만 해도 IR deck이 완성되는 슘페터만의 스마트한 시스템, 여러분의 창업 준비에 꼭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성장부터 창업까지 스타트업 성공 파트너, SaaS 기반의 실전 창업 시뮬레이션 플랫폼 슘페터.